네, 안녕하세요. 자동차 경매 전문 진단평가사 차싸다구입니다. 자, 오늘도 어김없이 EV6 차량 준비했고요. 어, 지금 한 거의 이 정도면은 뭐 EV6 맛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어, 요즘 EV6 차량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고요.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, 어, 현재 이제 중고차 경매장에서 EV6 물량이 좀 많이 좀 쏟아져 나오고 있고, 가격대도 시세 대비 현저히 조금 저렴하게 낙찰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그 이후로 조금 많은 분들이 좀 의뢰를 해주셔서 낙찰을 계속해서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. 지금 물량이 좀 많이 좀 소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예전에 이제 뭐 구월, 팔월, 구월, 시월 달 정도에는 물량이 좀 많이 좀 나와가지고 이천만 원대 중반에도 낙찰이 되었었는데, 최근 들어서 이제 연식이 오래된 물량이 다 소진되고 이십이 년식, 이십삼 년식 물량들이 조금 나오면서 금액대가 그만큼 조금 올라가 있어요. 아무래도 이제 연식과 키로수가 짧으면은 시세 자체가 좀 높기 때문에 아마 그런 현상이 좀 일어난 것 같은데, 지금 뒤에 보고 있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, 불과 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튄, 어, 키로수가 굉장히 조금 좋은 차량 중 하나입니다. 키로수 좀 짧은 차량은 경매장에서도 좀 흔하게 나오는 차량은 아닌데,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시세 대비 한 삼백만 원 이상은 조금 저렴하게 낙찰을 받은 차량입니다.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. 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 이천이십이 년 EV6 롱레인지 어스 이륜 차량입니다. 흔히들 가장 선호하시는 트림 중 하나죠. 최초 등록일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이고 주행거리는 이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했으며 시작가는 이천육백육십만 원으로 비교적 저렴하게 출품된 차량이었습니다. 장기 차량 일 인 소유 차량이었으나 주행거리가 짧고 관리가 양호한 상태였습니다. 아마 EV6 중고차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찾는 조건이 아닐까 싶은데요. 현재 이 차량의 중고 시세는 삼천오백만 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경매에서는 얘기가 좀 다르게 흘러갑니다. 아무래도 경매 특성상 시세보다 낮게 낙찰이 되긴 하지만 시작가 자체가 너무 낮게 나온 차량이라 얼마에 낙찰될지가 좀 관건이었는데요. 입찰 볼 당시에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회원사분들도 이 차량을 좀 관심 있게 보던 터라 상한선 설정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. 이곳 자동차 경매장에서는 버튼식 입찰 방식으로 진행되며 한 번 누를 때마다 오만 원씩 호가되는 방식이라 고객분과 상의 끝에 상한선을 삼천삼백만 원 정도 잡고 도전해 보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그 결과 삼천백사십만 원에 낙찰을 받아냈습니다. 즉 시세보다 수수료를 더한다고 하더라도 한 삼백만 원 이상 저렴하게 구매한 셈입니다. 전기차는 감가가 빠르다 보니 싸게 나온 차량을 잡는 게 좀 관건인데, 이번 이브이식스는 가격적으로 아주 좋은 포지션에서 낙찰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.
EV6 전기차는 기왕이면 롱레인지로 선택하시는 게 좋은데 일 회 충전 시 실주행이 한 삼백오십에서 사백 킬로미터 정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겨울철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브이식스는 현대기아 최신 열 관리 시스템이 적용돼 겨울철 주행거리 하락폭이 상대적으로 좀 적은 편입니다. 넓은 실내 공간과 그로 인한 차박이 또 가능하고, 실제로 차박을 하셨던 실사용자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 평탄화 작업이 굉장히 용이하다고 하더라고요. 또한 어스 등급의 경우 편의 옵션이 풍부하다는 것이 특징입니다. 내연기관과 달리 전기차는 엔진오일 교체가 필요 없고 브레이크 패드 수명이 좀 길어서 유지비 면에서 내연기관 차량보다 저렴하며 연료비 또한 절감되기에 전기차 중고를 찾는 분들이 가장 매력적으로 느끼는 포인트입니다. 많은 분들이 매매 사이트만 보고 차를 비교하시다가 결국 비슷한 가격에 사게 되는데 경매는 좀 다릅니다. 경쟁 입찰로 가격이 낮게 형성될 가능성이 좀 높으며 렌트나 리스 출고 차량이 많아서 관리 이력이 투명한 것이 특징입니다. 또한 자동차 정비기능사와 진단평가사 자격을 갖춘 경매사가 직접 내가 원하는 차량을 점검해주기에 보다 확실한 차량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딜러 마진이 또 없기에 저렴한 가격에 구입이 가능하답니다. 특히 EV6 같은 전기차는 초기 감가가 좀 크기 때문에 적정 시점 경매 매물을 잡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.